안녕하세요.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. 오늘은 동대문구 청량리동 십구 번지 일대 청량리 구 구역 재개발 소식을 알려드릴게요. 청량리 구 구역은 청량리 회기 대학가 인근에 위치한 노후 주거지로 노후도 팔십사 퍼센트 이상의 기반시설도 열악해 정비 필요성이 컸던 곳이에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일 차 후보지로 선정된 뒤 본격적인 재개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드디어 정비구역으로 지정 고시되면서 사업이 큰 전환점을 맞이했죠. 재개발 계획을 보면 면적 약 이만 팔천 제곱미터 부지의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총 네 개 동 팔백사십삼 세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에요. 이 중 임대주택은 백육십삼 세대로 전체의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용적률은 인센티브를 포함해 약 삼백 퍼센트까지 확보했고 공공보행통로와 어린이집 같은 기부채납 시설도 계획돼 있어요. 주변 시세를 살펴보면 청량리 사 구역에서 완성된 롯데캐슬 SKY-L65의 팔십사 제곱미터가 분양가 대비 이백십칠 퍼센트 상승했고 한양수자인 그라시엘과 해링턴 플레이스 역시 삼에서 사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록했어요. 전농 십일 구역, 전농 칠 구역의 준신축 아파트들도 두 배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며 청량리 일대의 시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. 입지도 탄탄합니다. 청량리역은 이미 여섯 개 노선이 지나가고 앞으로 GTX-B 면목선, 강북횡단선까지 예정돼 있어 동부권 교통의 허브로 자리잡게 되어 여기에 고려대, 경희대, 서울시립대 등 명문대학과 대형 병원, 백화점, 전통시장까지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죠. 청량리 구 구역은 현재 연내 주민협의체를 구성해 이천이십육 년 조합 설립인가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. 과연 청량리 구 구역이 주변처럼 초고층 신축단지로 거듭나면서 또 한 번의 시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해지네요. 호두네 부동산이었습니다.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